야, 맛있게 먹는다, 재현아. <laughs> 귀여워.
제가 당면을 좋아해요.
어, 당면을 좋아해? 어. 야, 우리 재현이 너무 멋있게 먹는다.
이재훈님 환영합니다.
<laughs> 환영한대. 환영한대.
오늘의 주인공은 어디 있나요? 과자를 슥 치우면 고양이가 등장하는 매직. 이 장난기 많은 친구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내가 왜 거기에서 나와?
고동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여느 직장인과 다를 바 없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요리조리 매장을 점검하던 그때 어이쿠야, 동전이 굴러 들어갑니다. 현장으로 바로 출동하는 동물.
재현아, 그래서 오늘 포레는 어땠어?
신속히 위치를 파악하더니
좋았어.
좋았어?
결국 굴러 들어간 동전을 꺼내는데.
음, 다행이다.